안녕하세요. 가전제품 리뷰하는 주부유튜버 봉피디입니다. 오늘은 딸아이 저녁 반찬으로 생선을 구웠는데요. 온 집안의 생선 연기와 비린내 때문에 지금 환기를 시키려고 문을 열어뒀어요. 빨리 냄새를 빼고 싶어서 서큘레이터를 틀어서 냄새를 밖으로 보내볼게요. 대박 좋다 진짜. 웬일이야. 생선은 프라이팬에 굽는 게 훨씬 더 맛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생선 한번 구웠다 하면 비린내가 너무 진동하니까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보국 제로닷 디씨 서큘레이터가 있으면 공기순환하는데 문제가 없다니깐요. 우리 딸 생선, 고기 마구 구워줄 수 있겠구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도 잊지 마세요. 터치 메뉴예요. 이게 전원이고요. 버튼이 아니라 이렇게 원터치로 되어 있거든요. 풍량을 조절하는 그런 화살표 버튼이고, 유아용은 일반적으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다고 하면 얘는 영 단계, 아주 미세한 초미세풍으로 보시면 되고, 바람이 급격하게 줄면서 소리도 거의 나지 않고요. 굉장히 미세한 바람이 천천히 나오고 있어요. 아이 키우는 집에 요즘 아기바람 선풍기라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해요. 미세풍으로 커튼이 흔들리는 모습 참고하세요. 상하회전, 좌우회전, 타이머, 에어순환 기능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놀랬던 거는 그 상하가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럽게 된다는 점, 그리고 보국 제로닷 디씨 서큘레이터의 상하 기능을 보고 계십니다. 아래로 많이 내려가지는 않고 위쪽으로 백팔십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세상 부드러워.
예전에는 다이얼로 돼 있거나 뭐 버튼식이었지만 이제는 완전히 이런 디지털 화면을 통해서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는 점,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집중해 볼 만합니다. 이 단계로 켠 상태입니다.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사 단계, 터보 오 단계입니다. 와! 와! 대박! 저렇게 돌아. 아, 이렇게. 그래서 이게 환기시킬 때 좋다고 하는구나. 대박이네. 가장 세게 틀어놨거든요. 소음이 크지 않네요. 대박. 천천히 구석구석 바람을 보내주는 것 같아요. 빨리 움직이면 멀리 보내지 못하니까 강한 바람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 천천히 이동하는 느낌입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대박 좋다, 진짜. 웬일이야. 바람 진짜 세구나. 어떻게 이렇게 상하 좌우가 스무스하게 될 수가 있지? 생선 냄새나 고기 냄새 없을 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에어컨 바람을 멀리 보내야 될 때, 그러니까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야 될 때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서큘레이터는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까지 사계절 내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서큘레이터 제품 찾으신다면 보국 제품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새글 알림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전제품 리뷰하는 국민주부 유튜버 봉피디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